삼 절에 물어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 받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함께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할 자가 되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부활에 이르게 하려면은 아버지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것이 바로 죽으심을 본받아서 아버지 원대로 하는 그것을 본받아야 된다. 그래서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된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가 옛사람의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라. 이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라. 함께 죽어야 된다. 아버지 원대로 하는 십자가의 죽음을 말하, 십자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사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겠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 암이니라. 그의 죽으심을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의 살으심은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산 자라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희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사신 자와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를 주관치 못하리라. 의로 가는 사람에게는 죄가 주관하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자신을 십육 절에 종으로 드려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본을 마음을 순종하여 죄에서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말했습니다. 성령의 인도가 의의 종이다 그랬어요. 그것이 온전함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리고 육신의 약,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이르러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그랬습니다. 마지막이 영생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율법 외에 하나님 의가 나타났습니다. 어, 의로 하나님은 어, 불법을 사심을 받는다. 어, 의와 불법은 반대지요. 나는 의를 사랑하고 불법을 미워했다 그랬습니다. 믿음으로 된 의로 인침을 받았습니다. 너는 내 것이라고. 그리고 어, 하나님이 목소리대로 아는 사람에게 내가 어, 죄를 사해주지 않겠다. 오늘 출애굽기 이십삼 장의 말씀이었죠. 출애굽기. 그리고 그냥 죄만 안 사해주는 게 아니고 원수다.